그냥 황소 그냥 되는데? 발린다? 황소 발려 진짜. 깰 줄은 몰랐다. 재미로 해봤는데. 리얼로 진짜 재미로 했음. 이거 깰 줄 몰랐는데. 와, 이거 탱크보다 훨씬 쉽잖아 이거.
나 깨고 싶은.
아, 탱크 몇 분 동안 했는데
탱크의 10분의 1은 되는 것 같다, 시간이.
이거 탱크 그냥 깨. 아, 이거 그냥 깨잖아 이거. 황소 더 이상 안 나와? 무한급이라며 황소. 아, 나오네. 더럽게 안 나. 그냥 깼다.
뭐지?
뭐지 이거?
뭐지?
이거 너무.
잠깐, 그럼 형 대관람 다클.
자, 그럼 이제 황소까지 얻었고, 이제 황소 얻었으니까 탱크, 황소 잘 이제 그냥 호도감에 가보면 마지막 아주 쉬운 이거 배틀 나왔네. 배틀 진짜 너무 쉬워. 해본 적이 없어. 무서워서. 자, 아무튼 내가 하려던 건 이게 아니라 이거 캐릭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캐릭터 하나만. 그냥 중급자들도 그냥 깰 수 있는, 세계편 1장 그냥 깬 사람도 깰 수 있는 그런 난이도 스테이지. 그런 난이도인데 극난도가 아니에요. 극난도. 잠깐만. 왜 이렇게 안 돼 이거? 와, 피카츄죠? 이런 게임은 절대 안 해. 이거 옛날 게임인가? 이거 하나. 나는 3단으로 그냥.
처음부터 그냥 죽었으니까 목숨 두 개 쓰시면 이 스테이지 너무 겁나 쉬워. 이거 극난도인데 이거 극난도가 아니라 그냥 이거 너무 뭐라고 해야 될까? 초급 스테이지. 그냥 초급 스테이지야. 450원. 이 정도는 초급 스테이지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이거 참고로 재팬 코스프레 쓰면 훨씬 득. 이거 깨는데 문제가 있다면 그 느리게 하기랑 퀵스톱. 퀵스톱은 별로 문제 안 되지만 느리게 하기가 좀 문제. 그거 여기서 대포 쓰실 분들은 쓰지 마세요. 파동 무효. 모비전 찍고 있는 거 맞지? 이렇게 하면 끝이야 그냥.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